백도 난세 이군데 하늘의 일이었다. 전 백두대간을 빚고 해뜨는 쪽으로 바다를 앉힐 때 날마다 태어나는 빛의 아들 두 손으로 받아 올리라고. 여기 국토에 소설되는백대를 세운 것은 뭐 없는. 개바한 이겨내고 높은 파도 잠재우며 오직 한반도의 억센 뿔이 눈부릅뜨고 지켜왔거니 이 홀로 우뚝 서진 덩어리에 나나라의 혼뿔이 타고 있구나 백대는 선이 아니다 당군 사직의 재단이다 광대 투대왕의 성벽이다 바다에 영이 된문무대왕의 뿔이다, 불의뿔는충무공의 거북선이다, 제 최견이다, 안중군이다, 연봉길이다. 아니 오천년 역사이다, 7천만 별이다. 누가 함부로 이 성스러운 군표를 넘보겠느냐? 백두대간이 저절로 휘운 인어봉 열도. 먹을 것 입을 것을 넣어주고 말도 글도 가르쳤더니 먼 옛날부터 그고양처럼 기어와서 우리 것을 빼앗고 훔치다가 끝내는 나라까지 삼키었던그 죄값 치르기도 전에 어찌 간상한 흙을 넘은거리는 것이냐? 우리는 듣는다 바닷속 깊이 끓어오르는 영암의 소리를 오래 참아온 노예움이 마침내 들기둥으로 솟아오르려 몸부림치는 아우성을 오냐 한 발짝만 더 나서라 이제 독도는 화라산이 되어 일본 열대를 침몰시키리라 아예 침략자의 경마를 고어주리라 그렇다. 독도는 사랑이고 평화이고 자유이다. 오늘 우리 목을 놓아 독도 만세를 부르자. 내 국토의 사랑 좀, 비한 방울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게 서로 어싸 부둥켜 안고 영원한 독도 만세를 부르자. 하늘도 땅도 바다도 먹청을 여는 또 만세를 데려자.